생각했나?
라고 말하기에 너무나 큰 금액이었지.
모든 자들이 너와 같이 욕망을 쫓아 영혼을 팔진 않는다.
팔 건데. <laughs>
젠장, 젠장!
하지만 여기서 내가 막아선다면?
이번에도 신세를 지게 되었군.
아, 까비.
바에단을 심판할 것이네. 투기장으로 와주게.
투기장으로 갔다. 투기장에서 악마 소환한다니까. 이게 어딘가로 끌고 가면 안 돼. 그 직결 처형에, 직결 처형을 해야지. 직결 처형을. 탈출의 노래 부를게요. 괜히 저런 거 살려뒀다가 어? 후환을 이제
어, 여기에 매드닝님께서는 붉은 장막 투기장으로 향하셨습니다.
모두가 보는 앞에서 바에단을 심판할 겁니다. 바에단 녀석도 투기장에 서서 자신의 돈벌이 수단으로 희생시킨 사람들의 심정을 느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을요. 이 얘기를 나눈 것 자체를 제 평생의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붉은 장막 투기장으로 가시죠.
드디어 우린 자유야!
붉은 장막 투기장. 드디어 우린 자유야. 난 언제 자유야. 슈샤이 얼마나 남았어? 아씨, 두 군데 더 남았네. 두 군데에서 한 군데는 아크 찾을 거니까 한 군데 스토리가 뭘까 궁금하네.
아, 기다려, 기다리고 있었네.
자네가 바에단 녀석을 붙잡아 다지. 사람들이 모두 자네를 기다리고 있어.
드디어 이 날이 왔군.
야씨, 내가 이 투기장 그 뭐냐 공공칠 액션 찍던 거 생각하면 졸라 날려버리고 싶긴 하지만 아직 스토리가 남아있으니 보도록 합시다.
드디어 바에단 녀석이 잡혔군.
죄와 벌. 죄와 벌은 소설 아니야?
아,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죄와 벌? 소설인 걸로 아는데.
녀석이 죽는 걸.
나에게 이런 수모를 주고도 니놈들이 살 수 있을 것 같으네.
뭐 이번에 우르곤 말고 누구 부르려고?
부패의 제왕 일리아 칸이시여, 저를 구해주십시오.
나오겠냐고.
누가 감히 나를 부른가?
나왔네? 하지만 짜잔, 절대 아니라는 건 없군요.
접니다. 저를 구해주십시오. 아크를 찾으려면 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찮은 인간 주제에 나를 입에 올리다니 건방지구나.
하지만 도와줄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요.
나는 이미 알아냈다. 아크가 어디에 있는지.
주인님, 주인님, 안 돼!
독충한테 뜯겨 죽노. 좀 불쌍하다. 얘들아, 그거 알지? 원래 이누야샤에서 나락이 독충 존나 소환했는데 그 독충 존나 약했던 거. 그 미르 카운터잖아, 미르 카운터. 그게 풍혈로 빨아들일 때 그 풍혈이 개사기니까 작가가 생각해도 그 카운터로 이제 그 손에 독충 들어가면 독이 퍼진다 이런 식으로 약간 카운터 치려고 만든 그거거든. 근데 직접적인 전투력은 개 나났음. 그냥 칼에 썰려 나갔단 말임. 근데 내 무기는 뭐다? 칼이다. 일로와.
소환된 악마 뭐 뭐 더 더 더 소환해봐 더. 뭐 그 우르고 그 우르고 정도도 안 되는데 이거? 뭐야? 바이단의 최후. 진짜 죽었지. 그럼 가짜로 뒤졌어?
죽었나? 아이고, 정말 죽었군.
아니 죽길 죽길 바랬으면서 죽었나?
녀석 말도 안 되는 짓을 저질렀어.
아이고 정말 죽었군은 무슨.
아까 그거 악마였죠? 어디로 간 걸까요?
악마에게 영혼을 팔다니 끝까지 뒤가 구리군.
끝까지 뒤가 구리군.
대체 슈샤이어에 무슨 일이? 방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힘이 느껴졌다네.
아무래도 이게 끝이 아닌 것 같군. 우선 리겐스 마을로 돌아가도록 하지. 리겐스 마을. 아, 일리아칸 상대해야 돼 그럼? 아이 미친. 일리아칸.
엄마가 많이 아파.
정말 고맙네. 신세를 졌군. 여명을 대신해 감사를 표하네. 나머지 정리는
자베른가 대화.
자네 덕분에 바이단을 처치할 수 있었네.
문서가 하나 있다는데? 의문. 갸우뚱.
녀석이 궁지에 몰리면서까지 태우려고 했던 것으로 봐선 꽤나 중요한 자료인 것 같지만.
바에단이 사라졌으니
바에단을 죽은 야!
저분께서 바에단을 처치하셨다죠?
바에단의 멍청한 개들에게 본때를 보여줬다면서?
어쩜 저렇게 늠름하실까?
아저씨.
엄마가 많이 아파.
갑자기?
저길 보라고!
매드니님께서 우리를 소집하신...
여러분 보셨습니까? 제가 슈샤이어의 영웅과 이런 사이입니다.
죄송한데 누구시죠? <laughs> 기억 안 나는데. 아, 왜 이렇게 멀어?
저도 모험가님을 본받아 강한 사람...
바에단이 악마와 결탁했다면서.
저분께서 바에단을 처치하셨다죠?
저길 보라고!
보이십니까? 모험가님 덕분에 벌써부터 마을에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레이든과 대화. 걸어가기 귀찮아. 걸어가는 게 근데 더 빠를 수도 있어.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 모두가 모험가님 이야기뿐이에요.
아닌데 아까 배고파 죽어가던데 누구?
얼른 찾아가 보...
제기를 완전히 당해버렸군.
바...
바에단 녀석은 끄나풀에 불과했어.
바이단이 악마에게 노예를 팔았던 흔적이었네. 서리감옥 고원이었어. 서리감옥 고원.
서리감옥 구원, 서리감옥 구원. 어, 모코코! 이런 행운이. 어! 나이스.
버퍼, 저 이 제가 돌려보낼 사람은 조니의 한 명인 줄만 알았는데요.
그래, 나 시리우스 신한테 선택받은 그런 신의 기사란 말이야.
아, 오면 큰일, 큰일이에요.
자, 서리감옥 고원으로 올라가 봅시다. 뭐 악마가 깨어난 거야? 일단 질병 악마는 지금 나온 것 같거든. 화염 악마도 있었어. 그 전사 튜토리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슈샤이어 자체에 화염 악마가 봉인이 되어 있거든요. 깜짝이야, 무슨 소리냐?
움직이지 말고 지원하러 왔다고. 뭐 실력은 확실해 보이네만 한 명뿐이라.
신 매드링님께서 잿빛
어, 여기, 여기 맵 짧다. 나이스. 서클 사이드.
그 질병 악마들이 끊임없이
에이, 빨리 녀석들 때문에 우리도 발이 묶였다고요.
뭐야, 얘 다시 말고 오는 거 아니야? 아, 위쪽이군요. 렉 때문에 좀 늦게 봤음.
매드니, 시리우스 신께서는 아직 우리 그나마 이곳 상황은 괜찮은 편이야. 화살도 아쉬운 처지.
자벨은 그 친구 기어코 자네에게 부탁을 했군.
감사히 도움을 받.
슈샤이어를 위해 힘을 보태주게. 아, 또 내 고향인데 뭐. 슈샤이어! My life for 슈샤이어! 여기 갔다가 거울 협곡까지만 가면 끝일걸요, 님들?
호들갑 이 머저리 같은 녀석이 나를 완전히 약골 취급하는구먼.
북부 진지를 지원해달래요.
움직이지 말아요. 평소에는 골렘들이 이렇지 않은데 악마의 기운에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잡았나? 구십사 퍼센트 완료. 깔끔하구만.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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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따따따라따따따우라따따라따 예예 따따따라따따따
젠장, 발이 묶여있던 차에 잘 와주었어.
발이 묶여있던 차에 잘 와줬어.
자네
악마들의 기습을 받고 모두 반드시
성수가 가득 담긴 통을 들어올리는 중.
해야 합니다.
북쪽 진지에 루카에게 성수통을 전달하자.
모두 멀리서부터 당신이 미네슨이 오지 않았다는 것은 설마...
미니스니 오지 않았다는 것은 설마. 아, 이거 서브퀘네. 아, 서브퀘 포기할게요. 서브퀘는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난번에 레벨이 모자라서 진행이 막힌 경우가 있었는데 오십 렙부터는 이제 그런 게 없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퀘스트는 다 뚫린 상태란 말이야. 자, 이거 던져주시면 돼요. 어우, 뭐 좀비야 좀비. 요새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나왔던데. 간접 체험인가? Go 해서 로리. 이거는 세븐 주제가긴 한데.
이젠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질병 악마가 서클 사이드로 돌아, 들어갔대요.
아, 결계가 복구되었습니다. 덕분에 급한 불을 껐네요.
결계석 다 고쳐가지고 시간을 끈 다음에 내가 결계석에 들어가서 쟤들을 조지면 돼, 얘들을 조지면 될 것 같아. 좋아. 나의 목표는 간단해졌어. 이제 얘들을 조지면 돼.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아크 내놔라 빨리.
빙결의 결계가 약해지고 있어.
세 번째는 뭐 거의 스케올 앞에 있으니까 이거 타고 갑시다.
악마 녀석들, 대체 어떻게 결계를 약화시킨 거지?
대체 어떻게 결계를 약화시킨 거지?
신이시여.
이런 곳에서 다시 뵙게 되는군요.
아, 이제는 못 들어가는데 먼저 들어간 애들만 찾아달래.
서클 사이드를 지켜내야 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지켜줄게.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내가 들어갔다 올게. 야, 근데 따지고 보면 나 혼자 다 쓸어먹을 수 있는데 니네는 사람 몇 명인데 이걸 못 막아가지고.
오랜만이군요.
빙결의 전사요. 플로클럭 신의 안식처가 더러운 악마에 의해 공격받고 있대요.
신의 안식처가 더러운 악마들에 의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원군입니다. 신의 성소가 어지러지지 뭐 더럽혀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보수는 이 임무를 마치면 나에게 무슨 보수를 해줄 거지? 위험수당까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냐? 목숨 걸고 싸우는데?
칠십삼 퍼센트. 뭐야, 월담 못해 지금? 월담! 어, 뭐야, 공포. 전혀 공포스럽지 않게 생겼는데 공포가 걸렸어.
대체 어디서 이런 악마들이? 더 이상은 조금만 더.
도와줄게. 어, 뭐 더 나오는데? 자, 지원 완료했죠.
그래, 자네를 알고 있어.
시안을 구해달래요. 나와라 악마! 다 죽여버리겠어! 나의 검은 하늘을 뚫을 검이다. 설마 얘들 다 잡아야 부술 수 있나? 아니군요. 됐어. 약한 기술만 써서 잡았다. 약한 기술만 쓴 건 아니고 약한 기술을 써서 잡았다.
발버둥치는 신선한 욕실 냄새. 용기 살아서 이곳까지 왔.
나크슈는 누구야?
하지만 여기까지다. 질병의 축복을 받아들여라.
질병의 축복을 받아들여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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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니가 그거냐? 애당초 목표가 이런 애였구만. 가져봤는데? 문 열어 문!
썩어빠진 시리우스의 개들. 정녕 그들의 말을 믿는다. 그래, 나도 한때 그랬던 적이 있었지.
뭘, 니가 시리우스의 말을 믿었다고? 이름부터가 태생이 악마인데 씨발 나크슌? 나크슌이란 이름은 씨발 이름부터가 악마삘인데? 아, 그만 쳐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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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영어가 안되면 시원스쿨 닷컴. 어디까지 쫓아오게 아저씨. 컷신 나오는데.
질병의 악마들아, 신의 성소를 더럽히지 마라.
시, 시엔? 오, 할아본 깐지.
도와줘서 고맙네.
오랜만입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엔 이르네. 사제 나크슌이 악마의 손을 잡았네.
원래 사제였네?
그가 노리는 것은 필시 신의 성물일 터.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말려야 하네.
오, 엘사야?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와, 여기까지 쫓아온 거 벌써 끈질긴 놈들. 설마 더 오겠나? 안 오겠지. 질병의 악마들을 처치하며 나크슌을 뒤쫓기. 비키비키.
멈춰라!
어, 저게 아크야?
저주받은 땅을 축복받았다고 착각하는 늙은이로군. 하지만 시야, 당신의 신은 틀렸다.
나크순, 나의 형제여, 더 이상의 죄를 짓지 말게.
시리우스? 아니, 시리우스가 이 땅을 얼린 게 맞아요. 화염 악마들 때문에.
이것이 아카라면 나는 새로운 나의 신에게 이것을 바칠 것이다!
어, 미친. 그래, 자네가 최종 보스인가? 뭐 피해? 너 계속 피해?